제가 장례식 때에도 그런 예화를 잠깐 들었습니다. 어떤 신앙생활을 굉장히 잘하는 그런 부인이 늘 남편이 예수 믿는 것이 늘 평생의 소원이고 남편만 예수 믿으면 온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참 기쁠 텐데 이 남편이 예수를 안 믿게 되다 보니까 마음에 큰 굉장히 무거운 한쪽에 굉장히 무거운 짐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아내가 교회를 가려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남편이 여보 혹시 나도 오늘 교회 가면 안 될까? 라고 하면서 정말로 귀가 번쩍 뜨이는 그러한 제안을 남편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가 얼마나 마음이 기쁘겠어요. 그래서 화장도 빨리 하고 그 남편하고 이제 교회를 가면서 이 아내의 마음속에 오늘 목사님이 설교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우리 남편에게 꼭 맞는 설교, 우리 남편이 막 감동받고 막 하는 그런 설교를 참 해줬으면 참 좋겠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교회를 가서 주보를 딱 살펴봤더니 성경의 본문이 창세기 5장입니다. 거기 보면 아담의 족보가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족보책 보면서 감동받는 분 없잖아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뭐 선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큰 기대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다 마쳤어요. 그랬더니 예배를 마치고 난 뒤에 이 남편이 자기가 교회 등록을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내가 너무나도 깜짝 놀랐죠. 하나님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나는 오늘 은혜 안 받은 것 같은데 그 말씀 속에 어떤 사람은 또 엄청 은혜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 설교는 너무나도 평범한 설교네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설교가 어떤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설교가 되어질 수가 있는, 이 내 생각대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아내는 남편이 전혀 은혜를 못 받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려운 역사의 이야기니까. 그런데 그 남편이 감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등록을 하겠다. 아내가 물어봤죠. 당신이 왜 등록을 하려고 하느냐. 성경에 보니까 누가 몇 살에 낳고 누구를 낳고 몇 살에 죽었고 누가 몇 살에 낳아서 몇 살에 누구를 낳고 몇 살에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성경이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한 가지 덧붙여가지고 들리는 음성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너도 죽어. 그 이야기가 자꾸 자기에게 들리더라 이거예요. 누가 몇 살에 죽었다라고 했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도 죽는다, 너도 죽는다, 너도 죽는다라고 하는 성령의 찔림이 계속적으로 그 마음속에 감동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죽을 바엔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결심을 하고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죠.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이 세상에 왔다가 한번 돌아가는데 용서할 것은 용서하고 사랑할 것은 사랑하고 섬겨야 될 것은 섬기고 그렇게 정리를 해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의 삶이 돼야 됩니다.
저는 오늘 빌레몬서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이 빌레몬서에는 용서라고 하는 말도 특별히 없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말도 특별히 없어요. 그러나 이 빌레몬서는 용서와 사랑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에게 선포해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이 빌레몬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의 옥중서신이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하고 나머지 하나가 빌레몬서입니다. 감옥에서 편지를 썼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편지를 쓴 거예요. 개인적으로 쓴 편지가 어떻게 이 성경 안에, 정경 안에 포함이 돼 있을까? 사적인 이 편지가 어떻게 성경 66권 안에 한 성경으로 이렇게 차지를 할까? 우리가 일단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좀 한번 해봐야 됩니다. 사적인 편지인데 바로 이 정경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실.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 편지 한 장을 써서 보냈는데 이 내용이 2000년 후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면 바울이 등장을 하고 있고 빌레몬이 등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은 빌레몬의 종이에요. 그때 당시 종은 사람의 어떤 생명보다도 하나의 물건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종을 죽여도 살인죄가 되어지지 아니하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도망을 쳤습니다. 도망을 쳐서 어떻게 오다 오다 보니까 바울이 갇혀있는 그 로마의 감옥에까지 오게 되어진 거예요. 거기서 바울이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 오네시모가 바울의 복음을 듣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참 아이러니컬한 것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유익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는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유익한 삶을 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망을 치고 해를 끼쳤던 그런 이름하고는 완전히 반대의 삶을 살았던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이 오네시모가 복음을 듣고 변화가 되어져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면서 오네시모를 보내는 거예요. 전에는 종이었지만 이제 예수 안에서 변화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는 형제로 용서하고 이제는 형제로 받아들일 것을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늘 등장하는 이 세 사람 입장이 좀 차이가 납니다. 바울은 지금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고 선처를 해야 되는 그러한 입장이에요. 그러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입장입니까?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네시모를 용서해 줘야 할 입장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의 입장은 빌레몬에게 용서를 받아야 하는 그러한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각자의 입장이 틀린 거예요. 선처를 구해야 되고 용서를 해야 되고 용서를 또 받아야 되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의 관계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걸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선처를 해야 될 입장에 처할 수도 있고요. 내가 정말로 용서하기는 싫지만 내가 용서해야 하는 입장에 처할 수도 있고, 내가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하고 사랑을 구해야 하는 이 세 가지 중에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 살다 보면 이러한 상황에 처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처해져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처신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만약에 나라고 한다면, 내가 바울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내가 빌레몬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내가 오네시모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했을까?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봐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어지는 그러한 말씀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말씀의 가장 중심적인 핵심 포인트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8절에 나와 있는 이러므로라고 하는 단어하고 9절에 나와 있는 도리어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이 말씀은 기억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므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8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다. 이러므로 내가 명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9절에 보면 도리어 사랑으로서 내가 너를 간구한다. 이 8절과 9절을 하나로 연결을 시키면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명령할 수 있는 입장이고, 내가 명령으로 너에게 이것을 주문할 수 있는 충분한 입장이고 충분한 위치에 있지만, 그러나 내가 도리어 사랑으로 인하여서 내가 부탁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명할 수 있는 입장이지만 내가 도리어 부탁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 근거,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으로 인해서 명령할 수 있지만 사랑으로 인해서 내가 부탁한다. 좀 더 깊이 이야기를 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포지션 사회입니다. 옛날서부터 유교적인 문화, 양반과 종 이 개념이기 때문에 포지션, 상급자, 하급자, 위에 아래, 주인, 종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직장에서도 포지션이죠. 상급자가 있고 하급자가 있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아버지는 포지션으로 명령할 수가 있고 자녀는 밑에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명령을 들을 수가 있고, 우리 한국 사회는 좀 그래. 이 포지션 문화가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버지라 할지라도 명령하지 아니하고 자식에게 부탁을 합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죠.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이 틀려요. 명령이 아니라 부탁입니다. 무엇 때문에? 내가 아버지로서 자식에게 명령할 수 있어요. 내가 직장에서 상급자의 위치에서 내가 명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랑으로 인하여서 내가 명령이 아니라 내가 부탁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명령을 하면 일처리가 쉬워집니다. 명령을 하면 일처리가 깔끔하게 되어져요. 빨리 진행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부탁을 하게 되어지면 일처리가 늦어요. 답답할 수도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명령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는 자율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명령을 하게 되어지면 그 사람 나름대로 고유의 자유와 그 사람 나름대로 고유의 선택을 내가 짓밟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와지는 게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는 그것을 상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상처를 주게 되어지는 거예요. 명령을 통하여서 내가 상처를 주게 되어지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제가 우리 담임 목사님을 30년 동안 봐왔지만 우리 목사님은 명령보다는 늘 부탁을 하셔요. 사랑하기 때문에 부탁을 하셔요. 담임 목사의 포지션으로 부사역자들에게 100% 명령할 수 있어요. 충분히 명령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항상 이야기를 할 때에는 명령보다는 부탁을 하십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하셔요. 당부를 하셔요. 어떻게 보면 일 처리가 좀 늦어질 수도 있어요. 명령하다 보면 긴장해서 할 수도 있지만 부탁하다 보면 느슨해져서 조금 그 관계나 여러 가지 일처리나 모든 것들이 느슨하게 되어질 수도 충분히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부탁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그거를 내가 막 거역을 하겠다, 내가 반항을 하겠다, 이거보다도 늘 미안해요. 충분히 명령하실 수도 있는데 왜 자꾸 부탁을 하실까? 부탁하시는 그 모습이 더 미안한 거예요. 더 죄송하고 더 이렇게 존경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들. 그래서 다른 교회 목사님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명령하시거든요. 비근의 어떤 교회에는 담임 목사님이 새벽 예배 인도로 나왔는데 전도사님이 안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놓고 그 새끼 빨리 가서 데리고 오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조인트도 때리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참 <laughs> 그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 세계는 또 그렇게 또 이게 위아래 관계로 해가지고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부목회들 사이에 어느 교회는 너무 힘들다라고 이렇게 소문이 난 교회도 몇 개 교회가 있습니다. 너무 막 그렇게 해버리니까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명령과 부탁이라고 하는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과연 아시는지, 우리가 가정교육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저도 잘 못해요. 저도 말할 자격은 없어요. 부모이기 때문에 너는 내 명령을 들어야 돼. 우리의 사고는 거의 그렇게 돼 있어요. 왜 말 안 들어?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해야지 자식에게 정말로 존중해주면서 내가 부탁하는 거예요. 아빠이지만 아빠로서 내가 너에게 부탁할게. 이제 부탁하면 안 들으니까 그게 자꾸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제 명령을 하겠죠. 부탁할 마음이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다 부탁하고 싶겠죠. 근데 그게 일처리가 안 돼 버리니까, 그러니까 나중에는 막 명령보다는 명령을 넘어서 이제 협박을 하게 되어지죠. 너 그따위로 해가지고는 너 밥도 안 준다, 뭐 너 대학교 갈 생각도 하지 말아라, 뭐 하면서 이제는 명령이 아니라 협박으로 이렇게 나갈 수도 있고요. 우리의 언어나 우리의 삶을 가만히 한번 보면 사랑으로 인하여서 존중해서 부탁이 아니라 참 우리가 명령하는 경우가 이게 남편과 아내의 관계 속에서도, 부모와 자식의 관계 속에서, 사람과의 인간 관계 속에서도 이 부분들이, 이 차이를 우리가 알지 못하고 행하는 경우들이 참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이 바울이 명령할 수 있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여기 성경의 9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한다. 나이가 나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빌레몬보다 나이가 훨씬 더 많은 그런 상황이에요. 어른이에요. 어른이기 때문에 빌레몬에게 명령할 수 있어요. 또 영적으로 빌레몬은 바울에게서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영적인 아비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내가 만났는데 오네시모가 변했어. 그러니까 너 다시 너 형제로 받아 라고 하면서 이렇게 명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나 많은 바울은 충분히 명령할 수 있는 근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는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었다. 네가 알듯이 나는 복음을 위해서 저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붓는 영적인 권위가 딱 서 있는, 그래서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다 라고 하면서 내가 명령을 통해서 네가 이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 이거를 좀 대화체로 좀 바꾸어서, 빌레몬 내가 너에게 할 얘기가 있어. 아이고 선생님 말씀만 하세요. 선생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내가 그 말씀을 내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이 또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내가 너에게 명령을 할 수가 있어. 그렇지만 내가 부탁을 할게. 아이고 선생님 말씀만 하세요. 무엇을 말씀하시는 내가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오네시모가 있는데 오네시모가 마음이 바뀌고 새 사람이 됐어. 그러니까 네 형제로 받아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거는 강압적이도 아니고 여기 성경에 보니까 14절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부탁을 하면서도 네가 승낙을 해서 네가 받아줘야만 되지, 내가 부탁을 하지만 그 부탁 속에는 강요가 없어 라고 하면서 오늘 이 바울이 바로 이 빌레몬에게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사랑으로 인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이름으로라고 하는 이 8절이 받는 내용이 5절, 6절, 7절의 내용을 받아서 그러기 때문에 그러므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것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5절, 6절, 7절의 내용이 바로 무엇이냐? 빌레몬의 신앙을 6가지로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보면 5절의 말씀에 보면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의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읍니다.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랑이 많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또 믿음이 굉장히 바울에게 잘 훈련이 되어져서 믿음이 굉장히 훌륭한 그러한 사람으로 소문이 났던, 그거를 소문으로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 보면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모범적인 굉장히 좋은 신앙생활을 이 빌레몬이 아주 칭찬 들을 정도로 굉장히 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영향이 다 누구를 통해서 되어지느냐? 이 영향을 이렇게 빌레몬이 설 수 있도록 가장 강력한 영향을 끼친 것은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이 빌레몬을 이렇게 훌륭하게 잘 키운 거예요. 믿음의 사람으로 잘 훈련시켜 놓은 거예요. 이러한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너에게 명령할 수 있어. 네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된 것은 내가 너로 말미암아 했기 때문에 훌륭한 사람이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런 거칠 것이 없이, 미안한 마음이 없이 내가 너에게 충분히 이것 좀 이렇게 해라 라고 내가 너에게 명령할 근거가 충분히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부탁하는 거야. 내가 너에게 간구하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오늘 성경 본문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빌레몬에게 명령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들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탁하는 이유와 과연 무엇일까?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으로 인하여서 이러므로가 도리어로 바뀌었다. 명령이 사랑으로 인해서 간구한다. 부탁하는 것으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바뀌어졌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바울로 하여금 명령을 부탁으로 바꾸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로 하여금 당연히 누릴 수 있는 이 권리라고 하는 것을 사랑으로 인해서 포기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바로 이 권리를, 또한 사도 바울로 하여금 바로 이 명령을 부탁으로 이렇게 포기하도록 바꿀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때때로 우리의 입을 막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다 떠벌릴 수 있어요. 내 억울함을 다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할 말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할 수 있는 충분한 입장이고 충분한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입을 다물어야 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변명할 수 있지만 변명하지 아니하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해명할 수 있지만 억울해도 해명하지 아니하고, 아무 말 하지 아니하고 입을 다물어야 할 그러한 때, 그것은 오직 사랑으로 인하여서 이 이름으로가 도리어로 바뀌는 것처럼, 명령이 부탁으로 바뀌는 것처럼 오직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때로는 할 말이 많이 있지만 억울하고 분하고 정말로 이것은 이렇게 한 번만 이야기를 하면 나는 정말로 다 내 모든 상황을 다 해명을 받을 수가 있고 내 이러한 잘못된 것을 다 풀어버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때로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으로 인하여서 할 수 있는 입장이지만 입을 다물 수 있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인생을 가만히 살아보면 우리가 설명하고 설득해야 되고 우리가 변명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사실적으로 덧붙일 것까지 없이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만 이렇게 설명하고 싶은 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한 때들이 너무나도, 그러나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또한 살아온 인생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언젠가는 알아주겠지, 언젠가는 그것을 깨닫겠지, 언젠가는 내 마음을 이해해 주겠지 라고 하면서 내가 정말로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해서 입을 다물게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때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유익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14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바울은 빌레몬의 경계선을 침범하지 아니하고 그의 자유의지를 어떻게 하기를 원하냐면 최대한도로 존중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면 억지로 하는 거하고 자원함으로 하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에게 명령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의 자유의지를 손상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또 그 나름대로의 경계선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쉽게 명령하는 사람은 그 경계선을 쉽게 침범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상처라고 하는 것을 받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나는 어떤 것을 말하기를 좋아하고 명령하기를 좋아하는 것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상대방의 자유의지를 손상케 하고 그 사람과 나와의 경계선이 있는데 그것을 허락도 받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침범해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경계선을 무너뜨려 버리고 경계선을 침투해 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되어져요? 나는 상처 준 것 같지 아니한데 상대방은 이미 상처를 받고 있는 거예요. 아픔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의 고통을 이렇게 경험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명령은 하면 간단해 보이고요. 명령을 하면 모든 것이 빨리 처리가 되어져요. 그러나 부탁을 하게 되어지면 부탁하는 내가 굉장히 작아 보이고 약해 보이고 권위가 없는 것 같이 보이고 빨리빨리 일 처리가 되어지지 아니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부모가 자식에게도 남편이 아내에게도 부탁을 하면 참 좋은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남편도 아내에게 명령을 해버리고 아내도 남편에게 명령을 해버리고 직장에서도 수직관계를 통해 명령해버리고, 왜냐하면 부탁을 하는 것보다 명령이 훨씬 쉽고 빠르고 일처리가 잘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은 그렇게 명령하는 것이 멋져 보이고 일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버리고 그렇게 아주 아름답게 뭔가 잘 일이 되어지는 것처럼 성사가 되어지지만 중요한 것은 그 관계 속에서는 사랑이 설 자리가 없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는 사랑이 쓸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라고 하는 그것이 그 자리에서 들어, 아내와 남편 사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또한 직장에서 상급자와 하급자 사이에 사랑이라고 하는 일의 관계는 되어질 수 있겠지만 정말로 이 사랑이라고, 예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이 사랑이 들어가서 그 사랑으로 김치를 버무리듯이 그 상황들을 잘, 인간관계를 잘 버무릴 수 있는 그러한 윤활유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설 자리는 상실하게 되어져 버리는 겁니다. 어떤 분이 가정주부가 하나가 있었는데 이 가정주부가 그날따라 또 남편을 기다리는 거예요. 늘 남편은 술을 먹고 늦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날도 남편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잠이 들었는데 12시가 넘어가지고 남편이 들어오는데 술이 막 거나게 채가지고 들어오는데 뒤에 꼬리까지 달고 오는 거예요. 직장 동료 하나를 더 데리고 와가지고 술상 차려 오라고 하는 거죠. 2차 먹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내가 눈을 비비고 아무 말도 없이 주방에 가서 안주와 술을 이렇게 착 차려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우리 아내 같으면 막 사방팔방 길이길이 뛰고 도대체 사느니 마느니 막 이렇게 할 텐데 도대체 저 형수님은, 저 재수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이렇게 하는가 해가지고 물어봤어요. 도대체 이 비결이 뭐냐? 제발 좀 가르쳐달라. 집에 가서 우리 아내도 좀 가르쳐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비결을 좀 가르쳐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해요. 제발 좀 비결 좀 가르쳐달라 하니까 이 아내가 하는 이야기가, 저는 교회를 다니는 집사입니다. 저는 열심히 교회를 다녀요. 우리 남편도 교회를 다녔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 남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교회를 안 다녀서 항상 마음이 속상합니다. 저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기 때문에 나는 죽으면 천국 가면 되어지지만 우리 남편은 교회도 안 다니고 하다 보니까 죽으면 어디를 가느냐? 지옥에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이라도 내가 최선을 다해 섬기려고 내가 하는 것이다. 뭐 이뻐서도 아니고 지옥 갈 거니까. 그래도 지옥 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냥 내가 내 도리로 내가 사랑하고 섬길 도리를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다. 다른 것은 하나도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지요. 여러분들, 오늘 이 바울은 14절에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가만히 한번 보시오. 폭력이 난무하는 그러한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다 명령하려고 하지 그 명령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이 사람 저 사람, 집에서도 명령하는 사람, 직장에서도 명령하는 사람, 교회까지 왔더니 교회도 또 명령하는 사람, 다 명령하는 사람만 있지 부탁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러한 시대 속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간단하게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러므로가 도리어로 바뀌고 내가 명령할 수 있지만 내가 너에게 부탁한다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 공동체가 바로 이 말을 잘 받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참 잘 못하는 그런 부분입니다만 오늘 제가 이 말을 또 설교를 통해서 제가 또다시 저 자신도 다시 한번 제 마음속에 이 바울의 이 빌레몬서 한 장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이러므로가 아니라 이러므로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내세울 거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자식을 위해서 고생하고 가정을 위해서 고생하고 어쨌거나 가장으로서 충분히 명령할 수 있어요. 충분히 거기 합당해요. 권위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자녀를 향해서 아내를 향하여서 내가 부탁을 할 수 있는, 왜? 내가 아내를 사랑하고 내 자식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나 나도 이 바울처럼 나도 부탁할 수 있는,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 교회에서 30년, 40년 정말 오랜 기간 신앙생활하고 내가 또 나이도 있고 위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내가 명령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같은 형제, 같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내 직분도 있지만 그러나 다 내려놓고 우리는 같은 하나님의 성도이기 때문에 내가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정중하게 내가 간구하고 정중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말로 사랑이 그 사이를 들어와서 정말로 저분 너무나도 훌륭한 분이시다, 정말로 저분 너무나도 귀한 분이시다, 존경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인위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그대로 실천했더니 그 말씀이 그대로 교회 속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그냥 성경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 생활, 우리의 가정 생활, 우리의 직장 생활 속에서도 한번 내일서부터 명령했던 걸 좀 바꿔서 부탁을 한번 해보시죠. 저 양반이 왜 저러나 하고서 이렇게 할지도 몰라요. 정중하게 내가 너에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내가 오늘은 부탁해볼게. 정말로 부탁을 해볼 수 있는, 내가 너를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부탁할 수 있는, 그렇죠. 박은희 장로님 잘하는 거예요. 내가 너 공부 열심히 하라고 명령할 수 있지만 내가 부탁할게. 공부를 <laughs> 열심히 좀 해달라고 내가 간절히 부탁 좀 할게 <laughs> 라고 하는, 이게 참 차이가 많이 있거든요. 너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이 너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공부만 잘하면 정말 하나님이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정중하게 내가 부탁을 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바울의 이 귀한 삶, 빌레몬과의 관계, 오네시모와의 관계, 어떻게 보면 바울은 충분히 빌레몬에게도 명령하고 오네시모에게도 100% 명령할 수 있는 충분한 위치, 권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므로를 빼버리고 도리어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간구한다. 정중하게 같은 형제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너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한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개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텀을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나님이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신 이 아름다운 모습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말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 먼저 나 자신에게, 먼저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교회 속에, 직장 속에 오늘 이 도리어가, 오늘 이름으로가 도리어가 되어지고 명령이 부탁이 되어지는 하나님 한 가지 한 가지 말씀을 그대로 삶을 통해 녹여내고 그 말씀이 실천되어져 가는 그러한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